아니, 원딜이 왜 이렇게 잘 물려? 아, 그만! 그만 저격해! 에쿵!
여기서 잠깐, 한동그라미가 누구냐고? 한동그라미는 이터널리턴 프로팀 미래엔세종 선수이고 1위의 대상혁이라고 불리는 선수야. 그리고 호종사랑단이기도 해.
뭐 해볼까? 또 저격이야? 아, 아니 근데 같은 팀은 왜 안 걸림? 아, 또 저격이네? 그래. 근데 지금까지 제가 두 번 다 이기지 않았나요? 난 1등, 3등 했으니까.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작동하는 건가? 말을
이터널 리턴에 잭스 나오면 바로 이터 찍을 것 같음 플레임 개추.
아니, 롤이랑 완전히 똑같은 <laughs> 메커니즘 하나 만들어 주시죠. 아니, 좀 가까워서 기다려줬는데. 앙카는 물어야 제맛.
생존자가 사망했.
이제 떠나긴 늦었어. 전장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는 한은 말이지.
내 팀인가 혹시?
전장이 발로 전장이 활성화됐어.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 내 말 들려? 다시 실험에 투입될 거야.
아, 내가 풀피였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는 전장 솔직히 닦으면 좀 약간 너무 불합리해.
도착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봐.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그 전에 와주면 고마워.
어? 야, 이거 먹어도 되냐? 야, 이거 신고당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 먹으면? 먹어도 되냐? 이거 트롤이잖아.
오, 특별한 재료.
그냥 이것도 운이 좋은 거 아닌가? 이것도 그냥 뭐 운이 좋은 거죠.
누군가 탈출 지역으로
아니, 그냥 뭐 길거리 행인이 지나가는데 물 먹었는데 거기 뭐 마약 성분이 검출되면 그 제 잘못입니까? 야, 잠깐만, 이러면 나 뭘 바꾸지?
기도는 모든 게 끝나면 하겠어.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리가 제일 구석으로 가. 아, 이거 잠깐 엠마 이거 어떡하냐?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승리까지 앞으로 한참 남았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진짜 에바다. 아,
실패는 성공의 원동력. 아쉽네.
근데 뭐 어떻게 어떻게 꾸역꾸역 살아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꾸역꾸역 살아가지고 2등을 했네. 근데 나는 야, 이게 케네스는 게임 끝날 때마다 왜 이렇게 딜량이 낮냐? 한 동그라미 없었는데요? 이번 판에는? 자리 비움. 아, 방송 보고 계시네. 좀 어때요? 쉽지 않았을 거야. 야, 이번 큐도 이터큐예요?
실험이 시작 활성화합니다.
우리 팀 티어 어디야? 아, 다 2부터는 무조건 다 이터큐야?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대회 나가려면 여기에 좀 익숙해져야겠네. 대회 라이벌 누구냐고요? 알잖아, 나의 영원한 라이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방금 로지가 나한테 궁 박았을 때 내가 2로 뒤로 한번 빼가지고 궁 풀 스택 안 주고 딜 로스 만들고 로지 빨아들이는 게 맞는 플레이 맞지? 그니까 베인 상대할 때 베인 2타 맞고 뒤로 빼면 베인 바보 되거든요.
빠지는
근처에 알파가 있어.
아, 좀 센데? 아, 끌리면 근데 무조건 손해잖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남을까?
캐시 지렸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불을 무서워.
나도 이니시가 보고 있었는데 캐시가 먼저 했는데 캐시가 훨씬 좋게 열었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 전체가 타기 전에 와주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야, 혼자야?
생각보다 근사한 게 나와줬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이거? 아니, 왜 혼자서 이러고 있어?
잠시 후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
뭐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약간 뭔가 자기는 오고 싶어 하는 거지, 팀원들은 아직 그 본인 템포 모르는 것 같은데, 혼자서 와서 막 그러네?
약해지진 않아.
아, 아까 죽은 그 팀인 것 같은데?
맞다.
아야가 영템이네. 얘네는 피육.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메가가 나타났어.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
터미네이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물가에 있는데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조심해, 위클라인 박사야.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아까 그 판 또 걔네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조심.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근데 위클은 어디 갔어?
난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글쎄,
잠시
아직 할 수 있는 게 있어. 빙사 스킬을 사용해 아군에게 도움을 주자.
터미네이트.
와. 아니, 근데, 나 처음에 Q 실수해서 좆된 줄 알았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유인.
처음에 Q 실수해서 좆된 줄 알았는데, 그니까 일단 내 포지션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상대가 좀, 우리가 좀 편해지긴 한 듯, 스킬 샷은 좀 망했는데. 그리고 내가 다시 빼가지고, 쟤네들도 다 보고, 그 다음에 내가 죽기 직전에 블링크로 리오 물고 가가지고. 한동그라미님이었다고, 헤이즈? 아니, 그니까, 내가 너무 이게 점수 올려오려고 하니까 계속 나 견제하는 것 같은데, 아, 정당한 방법으로 승부합시다, 진짜로. 아, 진짜 왜 이러시지? 아니, 근데 딜은 거의 하지도 못했네. 조금만 더 봐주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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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봐주면 안 돼?